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분입니다. 이제 6월 모의고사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역 정시러였던 제가 어떻게 6월 모의고사를 준비했는지, 그리고 6월 모의고사 끝난 직후에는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피드백은 어떻게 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수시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이제 기말고사 슬슬 준비해야 되고 정신없을 거 알아요. 그렇지만 수시러들한테도 6월 모의고사는 중요하단 말이에요. 정시러들처럼 엄청 열심히 준비해라 이런 말은 못하겠는데 6월 모의고사 볼 때 졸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딱 그 6월 모의고사 보는 날 하루만 진짜 빡세게 집중해가지고 자신의 성적이, 자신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 있게 조퇴하거나 결석하시지 마시고 그 시간대만큼은 정말 제대로 푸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우리 정시러들한테 드릴 말이에요. 만약 정시러시라면 적어도 하루 전에는 국어, 수학, 영어 이 정도는 작년 6월 모의고사를 풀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딱 시간 지켜서 국어 80분, 수학 100분, 영어 70분 딱, 딱, 딱 시간 지켜서요. 듣기도 마찬가지로. 진짜 내가 6월 모의고사를 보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약간 시뮬레이션 하는 거죠. 이렇게 딱 시간을 지키면서 풀어보다 보면은 피드백할 것들이 생겨요. 그런 피드백할 것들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담는 거예요. 태도 피드백의 더 구체적인 예시로는 국어 선지를 너무 내가 빠르게 읽고 넘어가다 보니까 국어 선지가 이렇게 있으면 앞부분만 읽고 뒷부분은 제대로 체크를 못하고 넘어가는 내 습관을 발견했어요. 그러면 아, 국어 선지는 앞부터 뒤까지 꼼꼼히 다 읽어보자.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피드백한 거는 나중에 A4 용지에다가 적어서 6월 모의고사 때 가져갈 거예요. 그런 피드백들을 하루 혹은 이틀, 3일, 물론 이틀, 3일 하면 좋겠는데 우리한테는 이제 충분한 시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적어도 하루만큼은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6모 하루 전에는 과목별로 자주 헷갈리는 선지 아니면 공식, 문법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A4 용지의 한 페이지에다가 정리하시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하루 전에 했던 모의고사들을 되돌아보면서 태도들을 피드백했던 거 있잖아요. 그것도 같이 집어넣는 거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거는 우리가 쉬는 시간 한 20분 정도 되는 그런 짧은 쉬는 시간을 안에 볼 거기 때문에 너무 양이 많으면 안 돼요. 진짜 중요하고 내가 진짜 헷갈려 했던 것들만 쏙쏙쏙 집어가지고 가져가는 거죠. 만약에 내가 수능 때 이런 것들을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6월 모의고사 때부터 미리미리 해주는 것도 추천해요.
예를 들면은 아, 나는 너무 긴장을 자주 해서 긴장을 좀 풀어주는 청심환을 먹고 수능을 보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미리미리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내가 청심환을 먹었을 때 아, 너무 졸리지 않나? 내 어떤 몸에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런 것들을요.
청심환 외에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또 다른 거는 저는 시계를 손목에 차고 있는 게 아니고 시계를 따로 떼서 그 책상 한 구석에다가 약간 투명한 테이프로 붙여놓을 예정이었거든요. 수능 때. 그래가지고 내가 수능 때 이렇게 할 거니까 6월 모의고사 때도 똑같이 해보자 라고 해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초콜릿을 먹는다면 초콜릿을, 약간 이렇게 내가 뭔가 수능장 가가지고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수능 전날에 막 생각하면서 하지 말고 6월 모의고사 때부터 지금부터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6월 모의고사 때 필요한 준비물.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샤프심, 지우개, 그리고 컴퓨터용 사인펜. 이렇게 네 가지는 진짜 필수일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아날로그 시계, 디지털 시계 안 됩니다. 수능장에서 디지털 시계 가지고 왔다간 큰일 납니다. 그리고 이제 6월 모의고사 당일날 일단 시험을 보시겠죠? 시험을 보신 그 직후에 하셔야 될 일들은 우선 채점하기. 이게 평가원에서 주관하는 거래가지고 답지가 없어요. 이게 다 끝난 다음에 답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채점하시고 메가스터디나 이투스 같은데 그런 걸 입력하시고 등급컷을 보셔야겠죠? 그리고 6월 모의고사 내가 일어났을 때부터, 그러니까 눈 떴을 때부터 쭉 시험을 보고 하교하는 그때까지의 태도를 피드백하는 거예요. 그날은 어차피 좀 기력이 굉장히 쇠한 날이기 때문에 틀린 거 피드백 못해요. 힘들어요. 진짜 나 힘들어 죽겠거든요. 막 진짜 집 가가지고 침대가 너무 그립고 엄마 보고 싶고 약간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틀린 거를 피드백하라는 소리는 저는 못하겠어요. 그렇지만 내 태도는 피드백하셔야 돼요. 아, 오늘 아침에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났다. 혹은 내가 아침을 안 먹고 갔더니 수학 시간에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문제를 제대로 못 풀었다거나, 그러한 사소한 태도까지 전부 피드백하시는 거예요. 어떤 것들이 내가 부족했고 어떤 태도가 더 필요하겠구나. 진짜 사소한 거, 진짜 예를 들면은 쉬는 시간마다 화장실에 안 가고 싶더라도 무조건 한 번씩은 갔다 와야겠구나. 이렇게 모든 태도들을 피드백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그 당일날이 가장 생생하게 기억이 잘 남잖아요. 그래서 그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제 6모를 피드백해야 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내 모든 문제와 모든 과목들의 모든 문제, 그리고 내가 틀린 문제는 더더욱 이제 짚고 넘어가야 할 시간이 왔는데요. 이제 아마 보다 자세하게 제가 영상을 또 찍을 것 같기는 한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6모는 물고 뜯고 씹고 즐기고 맛보는 겁니다. 진짜 그래가지고 소화를 싹 다 시켜야 돼요.
우선 해설 강의를 듣는 것보다는 총평을 먼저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국어의 약간 흐름은 어떻게 나오는지, 연계는 어떻게 됐는지, EBS 연계가 줄어든다는데 실제로 줄어들었는지 아니면 정말 티가 안 나는지, 인강 사이트에 약간 1타 강사 선생님들 것만 싹 다 들어봐도 공통적으로 찍히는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내가 유념을 해두고 다음에 공부 계획 세울 때, 내가 9모까지 공부 계획을 세울 때 이런 것들을 적용해서 공부 계획을 세우면 좋겠죠. 총평을 들은 다음엔 틀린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틀린 문제 해설 강의를 먼저 듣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먼저 틀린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이때는 내가 시간에 제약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게 시간이 부족해서 못 푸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개념이 부족했던 건지, 내가 어떤 아이디어가 부족했던 건지 등등등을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틀린 문제들을 쭉 풀어보고 그 다음에 해설 강의를 듣습니다. 보통 이제 이 정도 하면은 6모 한 번 돌리는 건 끝났고, 그 다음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풀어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겠죠. 오늘 영상은 6월 모의고사를 앞둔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 질문 있으시면 언제나 항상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소재 신청은 인스타 DM으로 해주셔도 되고 댓글로 해주셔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6월 모의고사 잘 봐요, 여러분.